어디 가서 하루를 하룻밤을 어, 지내시지 못하는 어, 강창열 목사님, 아, 우리 저기 아, 강상수 목사님 아까 잘못 불러가지고 다시 한번 외우려고 했다가 지금 튀어나왔습니다.
강상수.
<laughs> 네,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우리하고 같이 놀아주셔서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이 예배를 주선하시고 또 기도하시고 어, 이끌어 가려고 노심초사 기도하면서 준비하신 임찬영 목사님께 진심으로 뜨거운 박수를 여러분, 예, 적당히 너무나 감사하죠. 예, 고맙습니다. 예, 그리고 또 어, 음으로 양으로 또 돕고 또 이런 모든 재정 또 여러 가지 또 영적인 그 기도의 파워가 있는 우리 박 목사님 아내 일어나십시오. 박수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언제나 어디서나 빼놓을 수 없는 영혼 구원사랑 박영수 목사님 박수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 네, 또 찬양의 찬양의 명수, 찬양의 복음 가수 이름 맞춰보라고 제가 그러놓고 여러분 이름 맞춰보라고 없어서는 또 안 될 분 한 분 있죠? 아, 시간 시간마다 그냥 정말 그저 총장의 입장에서 그렇게 하기 어려운데 손 매도를 다하고 손수 선물을 이렇게 다 나눠주면서 네, 이렇게 하시는 분 누구죠?
강창열.
와, 일어나시기 바랍니다. 할렐루야, 할렐루야. 너무 감사해요. 오늘 워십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누구예요? 백운상. 예, 너무 감사드립니다. 할렐루야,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우리 에, 또 이렇게 김정호 목사님과 또 그리고 어, 오미덕 사모님 항상 힘을 다해서 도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
오미더.
정말 기업의 하나님의 기업을 이끌어 가시는 노춘 장로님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 누구 누구도 뭐니 뭐니 해도 없어서는 안 돼. 누굴까요?
이, 이수 목사님.
뭐요? <laughs> 뭐니 뭐니 해도 없어서는 안 돼. 시간 시간마다 우리 없으면 굶어. 누구요 누구?
이수 목사님.
아니 권사님.
최권사님 박수. 일어나서 박수. 일어나서 박수. 야, 너무너무 감사하지 않습니까? 진짜 손이 부르도록 내가 눈물이 다 날라 그래. 손이 부르도록 다 내 집처럼 앉아서 끌어서 막 걸레로 쓸고 닦고 하나라도 맛있는 거 먹이려고. 저는 어머니 같은 마음이 어디서 나온대. 야, 박태상, 야, 어, 눈이 박태상 선교사님한테 돌아가네. 어떻게 저런 사모님이 있어. 참.
<laughs> 박태동 목사님 진짜 눈이 돌아가. <laughs> 크게 한번 박수합시다. 두 분 너무나 감사하고요. 할렐루야. 네, 마지막 임선아 목사님 인사 말씀하고 모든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할렐루야.
입니다. 네. 우리 다 박수를 쳐는데 이렇게 또 알지만은 하나님이 아셔요. 그죠? 참석하신 모든 분들, 우리 또 박태영 선교사님 친구분이신 우리 또 귀한 분, 예, 공수부대 출신 계속 시간 시간 같이 참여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가입서가 있어요.